예, 안녕하십니까. 예, 청년의힘 뉴스룸의 아, 정본부장입니다. 오늘은 그, 어, 그 여러 가지 그 청, 청년 관련 이슈를 떠나서 어, 정치 이슈에 관련돼서 어, 이전에 이제 여러 보수층이라든지 또 기성세대층들의 얘기를 아, 들어봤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어, 좀 더 좀 청년들의 입장 또는 뭐 진보적이라고 할까요? 좀 진보 성향에 계신 분들의 입장을 좀 들어보면서 어, 좀 다양한 아, 각계각층 또는 아, 하지 이제 분야에 계신 분들의 얘기를 듣는 시간을 아, 마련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취중 역사를 진행하고 있는, 아, 진행을 담당하고 있는 김성석이라고 하고요. 어, 단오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자, 먼저 그 뭐 오늘 저희 방송 자체가 사실 상당히 그 뭐 노편집 방송이지 않습니까?
네.
그다음에 예, 저희 뭐 편집을 안 하는 게 또 저희 또 장점이고 뭐 단점을 장점화해서 만든 거겠죠.
아, 저희 편집 거의 안 하죠. 네.
근데 이제 어, 요즘에 그 여러 가지 뭐 북핵 문제라든지 사실 뭐 청년들이 별로 관심 없는 분야지만 또 알아야 될 분야이기 때문에 뭐 북핵 문제라든지 또는 국내 정치 분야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그 민감한 이슈들이 많은데 어, 국내 정치 부분을 한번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오늘 좀, 좀 드리고 싶은, 여쭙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요즘 이제 현안이 되고 있는 것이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내년 어, 지방, 지방선거, 어, 지방선거 관련해서 과연 어, 어떤 판도로 가, 갈 것인가.
네. 지방선거. 아, 예상을 해보면.
상당히, 예, 상당히 어려, 어려운 얘기지만 뭐 지금 이제 상황에 뭐 누구 말만 따라 지금 꼬라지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다. <laughs> 이런 것들이 이제, 이제 보여지는데 뭐 이제 보수층이라든지 기성세대층에서 봤을 때는 뭐 이렇게 갈 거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또 청년이라든지 또 이런 분들 또 중도든 뭐든 이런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얘기를 좀 듣고 싶은 것이 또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에 그, 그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이 이제 합당한다고 이렇게 얘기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거 관련해 가지고는 뭐 개인적 의견이 또 어떤 것도 궁금하고 또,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어, 합당이 됐을 때 과연 이것이 성공할 것이냐.
아, 그렇군요.
<laughs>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내심 한번 예측을 좀 부탁드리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먼저 그, 어, 내년 지방선거 관련해 가지고 뭐 좀 먼 얘기면 먼 얘기고, 근데 사실 얼마 안 남았어요.
네네. 그럼요. 이제, 이제 우리나라, 아, 이천십칠 년 이제 두 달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쯤이면 아마 예측이 좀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개괄적으로 한번 의견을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렇겠죠. 어, 제가 생각할 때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예측이고 또 그거에 대한 뭐 통계 자료라든가 이런 건 뭐 정치평론가 분들이 열심히 해주겠지만 아, 청년으로서 혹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바라보는 시각에서는요, 지금 스탠스하고 거의 다 바뀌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뭐 특별한 이슈가 있지 않고서는 더 이상 뭐 변화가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어, 정, 그 무슨 선거가 있거나 할 때마다 북핵 혹은 북풍이 굉장히 셌잖아요. 주, 북한에서 총 몇 번만 쏴줘도 이렇게 올라갔던 지지율이 반대로 간다던가. 근데 지금 미사일 갖고도 그렇게 크게 흔들리진 않아요. 그런 걸로 봐서는 특별한 이슈가 있지 않은 한 북풍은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단지 지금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아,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소폭씩이라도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정권 초기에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갔던 지지율이 지금 육십 퍼센트 후반대, 아, 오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살펴봤을 때는 지방 쪽에서는 이 냄새가 훨씬 더 빠르게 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방, 특히 이제 경상도 쪽에서도 예전에는 뭐 구 대 일로 보수가 이겼다면 문재인 대통령이 뭐 선거할 때는 뭐 육 대 사 이렇게 바뀌었던 게 다시 좀 빠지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조금 보이고요. 그래서 지방자치 기초단체장이라든가 시의원, 도의원 이런 부분에서는 어, 아무래도 보수 쪽에 승리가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승리한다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나아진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러니까 보수 쪽에서 얻는 표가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방선거는 보수가 승리한다는 말씀이신가요?
전 그렇게 봐요.
아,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라의 그 국회의원이나 지도자를 뽑는 데에서는 워낙에 지금 그 지금 보수 쪽에서 너무 엉망으로 해왔던 게 보였기 때문에, 근데 그건 또 반사, 반사의 이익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뀐 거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 원래 전 정권에서 해놨던 그런 부분들을 매조지하고 지금 중심을 다시 잡는 그 시간인데, 그 시간도 어떻게 보면 지금 현 정권에서 잘못한 거라고 보는 국민들은 많을 것 같아요.
음, 어,
네, 그래서 일 년 정도 시간이 있었지만 그것에 대해서 크게 변하지 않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에 대한 역풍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국원이 명관이다 혹은 하던 놈을 밀어줘야 계속하겠다라는 의식을 봤을 때는 한 육 대 사 정도로 보수 쪽의 승리를 저는 예측합니다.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 기사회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 아닌가요? 예를 들면 지금 어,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뭐 지금까지 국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지율이 상당히 떨어지고 어, 거긴 당연히 또 국정 그 정당 지지도도 민주당이 떨어질 텐데, 그렇게 따지면은 그, 그, 그 어떤 정계의 어떤 그 구도가 완전히 그 주도권을 다시 보수 쪽에 잡는 것이냐, 이런 부분이 또 관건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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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정권 초기 혹은 그 정권을 인양하시거나 하셔서 일, 이 년 사이에는 굉장히 바람 많이 불 거고, 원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민주당에 계실 때도 흔들리시기도 많이 흔들리셨어요.
음. 예.
주변 분들 뭐, 어, 지금 국민의당 계신 분들, 나가신 분들이 워낙 흔드셨던 모습들이 있으셔서 쉽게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예. 음.
그로 인해서 분명히 지방선거에서는 좀 판세가 역전될 것 같다라는 게 물론 저는 저의 생각인 거죠.
근데 말씀의 뉘앙스는 제가 좀 느끼, 느끼기에, 아, 좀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를 좀 놓치고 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정부가 상당히 좋은 기회였는데 뭔가 좀 잘못 헛발질을 많이 했다 이런 뉘앙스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전문용어로 똥볼 찬다고 하죠.
아, 예.
<laughs> 예. 똥볼 좀 많이 차고 있죠, 솔직히.
아,
예. 세게 갈 건 세게 가고 놔줄 건 놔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조금 부족해요.
음, 음, 음. 좀 더 구체적으로.
음, 전 정권에 대한 혹은 전 정권 혹은 전전 정권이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지금 드라이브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좀 강도 높은 모습이 필요해서요.
예, 예. 음,
정말로 십 년간 우리나라가 잘못된 부분을 정말 좀 다 잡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좀 힘을 낼 수 있고 음. 망쳐진 걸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모습을 좀 강하게 보여줬으면 어떨까.
음,
어, 반사 이익이라고 하잖아요. 전 정권이 잘못해서 어, 지금 현재 정부가 생겨났으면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원하고 바라는 바가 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미진한 반응, 미온적 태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아, 요번에 보니까 그 공수처 정부안이 나왔는데 보니까 상당히 후퇴됐다.
네.
아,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원래 그 어, 원안보다. 그러니까 뭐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어, 좀 약간 강도가 강해야 될 부분을 지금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약하게 가고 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어, 대부분의 현안들은 어, 가시는 게 맞아요. 지금처럼 좀 더 복지를 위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그렇게 정치를 진행하시는 게 맞는데 적폐청산 혹은 지난간 것들에 대한 건 분명히 단죄를 해야 될 건 해야 돼요.
음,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은 단죄를 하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지금의 모습이 다시 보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솔직히 칼춤을 출 때는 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지금 지지율은 오히려 지지자들한테 빠진 거다.
맞습니다.
아, 음,
전 제가 볼 땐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른 정당에서는 아, 적폐니 뭐니 이런 얘기 들으실 때는요, 전혀 귀담아 듣지 마시고 하실 일 하셔야 되고, 프랑스가 왕정에서 공화당으로 탈바꿈할 때 정말 많은 독일에 부역했던 사람들을 정말 많이 처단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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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프랑스가 있지 않았을까.
음,
물론 우리나라하고 상황은 다르겠지만 칼춤을 출 때는 제대로 한번 춰줘야죠.
음, 어,
조금 무서운 얘기긴 한데 음. 그러지 않으면 지지율 다시 빠질 거고요.
아,
좀 어려운 상황까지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히려 그러니까 중도 행보를 취하면은 지지율이 부합되는 것이 아니라 빠질 수 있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히려 눈치를 보지 만, 말아라.
그렇죠. 할 건 해야죠. 당연히.
음, 결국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 지방선거에서 내년에 보수층이 약간 승리할 거다라는 이 부분도 만약에 지금 말씀하시는 대로 뭔가 개혁, 개혁 노선을 잘했을 경우에는 바뀔 수 있는 건가요?
어, 맞습니다. 만약에 지금, 어, 원세훈 섬, 저기,
그 국정원장.
아, 국정원장과 뭐 이렇게 엠비의 드라이브를 지금 슬슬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정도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고, 어, 환수할 수 있는 것은 좀 환수하고, 그리고 다시는 이런 짓이 제, 제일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예, 예. 예. 음, 음, 음.
재발하지 않도록 그렇게 약속이 되는 모습이 지금 모여진다면 조금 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재발하지 않는 것, 예. 음. 아, 그러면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지방선거에서 뭐 이길 수도 있다.
육 대 사 정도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됐을 경우에는 지는 것이 보이는데, 아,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개혁 노선을 좀 고삐를 바싹 쥐고 어, 뭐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낼 경우에는 이길 수도 있다.
네.
그럼 결국 키는 거기에 있겠네요.
그렇죠.
적폐청산에.
그, 어찌됐든 대한민국의 정치는요, 양쪽 삼십 퍼센트의 고정된 지지층이에요.
음,
그, 이 고정된 지지층은 어, 뭘 해도 움직이지 않고요.
음,
티비 토론이니 뭐니 해도 절대로 바뀌지가 않아요.
음, 어,
그러면 변하는 사람들을 잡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원하고 왜 여태까지 노선을 버리고 민주당을 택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음.
음,
답이 명확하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승리를 정말 원한다면 중도를 취해서 미온적 태도보다는 정말 자기가 원래 보였던 모습, 야수성을 드러내고 강한 드라이브를 걸어서 그 부분에 대한 사람들의 마음을 좀 어루만져주고 자기 쪽으로 끌어들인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음. 사실 그 저도 이제 그 여의도 정가에서 그 어르신들께서 하시는 얘기를 잠깐 들으면 그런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네.
어, 문재인 정부가 또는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노회해졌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옛날 저기 뭐야 노, 노무현 대통령 때는 뭐 물정 모르고 뭐 앞 막 무조건 추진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어, 어떻게 좀 약간 노련해졌다 이렇게까지 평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또 보수층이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보수층들이 보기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상당히 노련한 노회하고 노련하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지만 문제는 그분들은 결국은 어차피 지지 안 한 거기 때문에 지지하고 상관없는 사람들인 거죠.
전혀, 전혀 상관없는 거죠.
예, 예, 예.
그냥 이빨 드러낸 모습보다는 가만히 있는 게 더 훨씬 그 눈에들의 눈에는 이쁘게 보일 수 있겠죠.
음. 아, 예, 예.
네. 그렇다고 그 사람들은 절대로 민주당을 찍지 않아요.
음. 알겠습니다. 뭐 앞으로 이제 우리 그, 그 이제 그 필명이라 그러나요? 단오가 이제 필, 필명이시지 않습니까?
네, 저는 단오. 네네.
그래서 이, 이 단오님께서 앞으로 이제 저하고 어, 그 앞으로 이제 빅 이슈라든지 또 핫 이슈가 있을 때마다 아, 이, 이 진보 쪽 또는 보수 그 또 뭐랄까요? 좀 더 어, 앞서 나가는 좀 더 우리가 좀 개혁적인 성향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의견들을 좀 제시해 주실 예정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제가 아까 궁금했던 게 지금 이제 그 뭐 보수정당의 어떤 자유한국당하고 <laughs> 이제 뭐 바른정당이 그 합당을 하려고 지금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두 가지로 좀 측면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네.
하나는 뭐 개인적 의견하고 또 하나는 아, 이런 정치적인 어떤 그 행동이 성공할 것이냐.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보면 좋아하고 싫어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그냥 일반 국민으로 봤을 때 이게 정치 공학적으로 봤을 때 성공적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한번 해주십시오.
네. 일단 개인적인 측면에서 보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짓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어, 작년, 재작년부터는 그, 그때는 새누리당이었죠.
예, 예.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고, 탈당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새누리당의 가장 큰 인물이라고 불렸던, 어, 두 분이 이제 나가면서 정당이 쪼개지는 그런 상태까지 벌어졌고, 뭐, 옥새를 들고 뛰었다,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유승민 의원은 탈당을 해서 거기서 공천을 또 다른 그 당에 있는 다른 자들은 넣어주지 않고 혼자 무홀로 공천해서 뽑히고 다시 들어오고, 맞아.
음. 음.
코미디도 그런 코미디가 없었어요.
음.
우리는 그런 정치를 보고 그런 선거를 보고 여태까지 당이 쪼개진 건 정말 잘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아, 잘 됐다.
예, 같은 당에서 그렇게 싸우면은
너무 고, 그러니까 반대 입장에서 너무 고소하게 생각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왜냐하면 그 전에는 우리 쪽도 그랬거든요.
음.
이게 그것만 놓고 봤을 때는 이게 뭐야 그랬을 텐데, 잠깐만 육 개월 전에서 일 년 전만 생각해 보면 국민의당이 그렇게 탄생을 했거든요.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예, 예.
음.
그러니까 때문에 그 국민의당에 나갔던 사람들이 전부 다 문재인 대통령을 흔들었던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다 나가고, 뭐 조경태 의원 같은 경우는 다시 부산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다 출당, 어, 나와서 당선도 되시고 하셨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흩어졌으면요, 자기 색깔을 정확하게 내고 그리고 나서 필요에 의해서 붙어야 되는데 두 당 다 아직 아젠다가 없어요.
음. 음. 음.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는데 다시 어 그거죠. 이제 큰 적을 만나기 위해서 그래도 좀 적당한 적과는 한데 합치는 뭐 삼국지도 아니고 이게 이게 너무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게 야가 빠진 모습이 너무 보이는 게 아닌가. <laughs> 물론 이제 이건 저의 제가 워낙 왼쪽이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쇼 같았어요, 솔직히. 네, 그런 모습이 좀 있고. 근데 어, 성공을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왜냐하면 딱 그 대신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예.
그 합당에 성공을 하려면 그 레드틱 라지 형님, 음, 그분이 없어야 된다는 게 전제 조건이에요.
음. 아, <laughs> 홍, 홍준표 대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예.
그분이 계시면 될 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어. 오히려 그분의 리더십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시던데, 박지원 대표 같은 분들 같은 경우는 녹록한 사람이 아니다.
어, 녹록하지 않다는 거지 그 사람이 잘한다거나 그 사람이 아, 그 거대 당을 이끌 만한 당수로서의 모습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예. 음.
왜냐하면 아, 언젠가 저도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저도 특집을 한번 해볼까 생각해요. 그분에 대해서.
어.
예, 그냥 있는 그대로만 놓고 역사적 사실과 팩트로만 놓고, 예, 예, 저는 한번 다뤄볼까 해요.
아, 아, 취준, 취준 역사에서 하시는 겁니까? 아, 취준 역사, 예, 예.
예, 거기서 한번 다뤄볼까 하는데,
그럼 좀 지나야 되겠네요. 취준 역사로 하려면.
그죠? 이제 좀 어느 정도 <laughs> 어느 정도 살아있는 정권에 칼을 대면 안 되고, <laughs> 물론 이제 더 좋은 모습, 더 나은 모습을 저희는 보여주시길 기대하지만 여태까지 행보로 봐서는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좀 지나야 되겠네요. 예. 음.
경남의료원을 철폐시킨다거나 어, 무상급식을 없앤다거나 이런 모습을 봤을 때 과연 그분이 거대 정당의 당수가 되시고 총수가 되시고 또 다른 당을 합쳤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솔직히 저는 많이 기대가 돼요.
아, 기대가 된다.
네.
그, 잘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저희 쪽에 도움이 되겠죠.
아, 또, 근데 지금 그 뭐 여러분들도 뭐 말씀하시는 거지만 이제 기성세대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바른정당하고 이렇게 통합할 수 있는 것도 뭐 홍 대표의 리더십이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수의 그래도 마지막 희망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합당이 되더라도 홍 대표가 있는 경우에는 소기의 성과를 이루기가 힘들 것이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예, 예.
가시적인 효과는 몇 가지를 보일 수 있겠죠.
음.
어, 근데 그 당의 앞날을 놓고 봐서는 저는 이제 좀 개혁과 변혁 혹은 물갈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이제 뭐 몇몇 뭐 의원들 이름을 제가 또 댈 수는 없지만 차라리 그쪽 분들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예, 예. 아, <laughs> 아, 예, 예.
뭐, 뭐 엠에스분이나 뭐, 뭐, 음, 에스엠이나 뭐 이런 분, 아, 김무성 대표나 유승민 대표 이런 분들이 그래도 유승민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럼 뭐 실명을 얘기하셔도 됩니다. 음.
그 좌쪽에서 보면 그래도 유승민이 좀 낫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김무성 대표야 어차피 와이에스한테 정치를 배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거죠.
음.
근데 아, 진짜 이분이 했던 거를 가만히 이렇게 뒤돌아보면요, 어, 저는 참 좋아요.
음.
올라오셔서 계속 그렇게 계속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네.
지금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던데요.
어, 왜냐하면 이제 반사 이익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건 절대 홍 대표의 리더십이 아니다.
예. 잘하는 건 아니에요. 예.
음, 알겠습니다.
그 뭐 사실 이제 속 아주 그냥 그 모든 걸 다 얘기해 주진 않으셨지만 상당히 그 촌철살인식으로 찝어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궁금한 거는 어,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바른은, 바른은 쪼개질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쪼개지면 남은 이제 세력하고 그 국민의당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민주당하고 합쳐진다 또는 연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어, 뭐 많은 분들의 시각은 바른하고 국민의당 뭐 잔존 세력이든 이렇게 해서 합칠 거다.
그러겠죠? 네.
또는 뭐 안철수 대표하고 유승민 대표가 빅딜을 할 거다. 뭐 등등의 어떤 두 중도 세력이 뭐 합쳐져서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보면 극좌, 극우, 어, 중도 어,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약간의 판을 좀 만드는 어떤 계기가 이번에 펼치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을 좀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도. 삼분화되는. 네. 남아있는 그 잔존 세력이라고 했을 때는 분명 그쪽으로 넘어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저도 생각이 들어요. 국민의당 쪽에서는 분명히 뭔가 개혁의 바람이 있거나 뭔가 변화가 필요해요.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의당이 엄청 두들겨 맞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 힘을 얻고 조금 더 뭔가 발전을 하려면 의석수라도 더 챙기는 모습이 분명히 필요하긴 하는데 아, 쉽진 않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 국민의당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어마어마해요. 그거는 뭐, <laughs> 뭐 아주 노련하신 분부터 어, 네임밸류 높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 세력을 어떻게 이렇게 규합을 해서 그 특히 이제 거두라고 불리우시는 분들 세 명이 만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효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큰 의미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거는 좀 상승 곡선으로 나갈 수 있는
예, 예. 음, 음, 음. 음, 음. 여기서 세 분이 박지원, 안철수, 유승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세 분이 어쨌든 주, 줄은 서야 돼요. 그죠? 근데 박 전 대표는 뭐 살짝 삐껴 나가신다고 해도 절대로 두 분 다 특히 이제 안철수 대항대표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양보의 아이콘이잖아요.
<laughs> 아, 독, 독불장군의 아이콘 아닙니까?
더 이상의 예. 그래도 이제 독불장군의 아이콘, 그죠? 그런 건 또 많긴 하지만 그래도 한두 번 정도는 어, 크게 양보를 했던 경험이 있던 사람이라 더 이상은 양보하지 않을 것 같고 어, 그 조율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박지원 대표의 그 역할이 좀 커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만약에 그렇게 합당이 된다면.
음. 뭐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세 분 다 훌륭하신 분들이고 뭐 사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정치에서 어, 좋은 일 해보시겠다라고 지금 상당히 노력하고 계시는데 또 반대편에서는 사실 뭐 좋은 이미지가 아닐 것이고 근데 이제 제가 바라봤을 때는 어쨌든 그게 누구든 간에 뭐 좀 극단적인 어떤 정치 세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중도적인 그리고 뭔가 좀 어, 화합적인 어떤 정, 그 정견, 정강 정책을 그 내미는 어떤 분들도 좀 있어줘야 되겠다라는 심정에서 봤을 때는 뭐 어떤 형태든 간에 그 당이 뭐든 간에 뭐 약간 중간 색깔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정당이 좀 나오는 것도 좀 괜찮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아, 그렇죠. 다양해야 된다고 봐요. 뭐 대표님 말씀처럼 정말 다양해야 되는데 아, 자기 색깔을 제대로 못 피고 어디 어디 이렇게 걸치는 건 안 된다고 봐요.
음, 아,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나는 좌인데 중도를 걸친 좌.
음, 약간 뭐 회색주의자라고 하나요? 뭐, 뭐라 그럴까요?
뭐 그렇게 회색주의 뭐 이런 건 아니고 아니요, 좋, 좋다 안 좋다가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뭐 좋은 의도가 아니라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아, 정치는요, 제가 생각할 때 정치는 뭘 받으려면 줘야 되잖아요.
음, 타협이 필요하다.
예, 그게 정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받기 위해서 뭘 줘야 되는데 그들에겐 줄 것도 없고 받을 것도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정치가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음, 아,
예, 이건 이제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 거고, 물론 그들의 표가 우리나라의 어, 대선인과 선거의 결과의 물이에요.
음,
그러면 그들이 만족할 만한 답만 보여주면 되는 거지, 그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 정치적 색깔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아, 상당히 좀 의미심장한 화두를 <laughs> 마지막에 <laughs> 던져주셨습니다.
<laughs> 그런가요?
사실 뭐 이제, 아, 저희가 이제 허락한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는데요. 그 앞으로 이제 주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주요 현안 이슈가 생길 때마다 저희 단원님께서 상당히 그 시원하게 여러분들에게 아주 현안에 대해서 직설해 주실 겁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저희 청년인 뉴스룸에서 좀 더 청년분들에게, 예, 오늘 뭐 허락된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뭐 많은 얘기를 다 할 수는 했으면 좋겠지만 뭐 앞으로 또 이제 시간이 많습니다.
네네.
저희 그 이제 향후에 그 대한민국 이제 정치 이슈 또는 뭐 사회 이슈가 될 수도 있겠죠. 예, 그런 이슈가 나올 때마다 우리 저희 단원님께서 어, 청년인 뉴스룸을 통해서 청년들에게 좀 더 유익하고 그리고 또 사실적인 그리고 진정성 있는 어떤 멘트를 아, 바로바로 날려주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의 속을 시원하게 풀어드릴 거기 때문에 한번 더 기대를 해주시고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오늘은 이 시, 이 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